소감이 어떠신가요?
어, 아기를 보고 있으면 출산을 했다는 실감은 나는데요. 아직 엄마라는 실감은 크게 안 나는 것 같아요.
아, 출산하는 동안에 크게 힘들었던 건 없나 봐요. 뭐 특별히 떠오르는 소감도 없고.
네, 일단은 저는 출산할 때 오래 걸린다고 느껴졌는데 이제 선생님들도 그렇고 가족분들도 이제 음, 좀 빨리 출산을 한 거라고 너무 잘 된 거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어, 그 얘기를 들으니까 더 뭔가 뿌듯하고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 출산할 때는 시간이 오래 걸린 것 같고 또 좀 더 빨리 끝났으면 좋겠고 그래, 그렇게만 생각이 들었는데 그냥 끝나고 나니까 이제 좀 생각이 이렇게 좀 편하게 되면서 그냥 마냥 좋았던 것 같아요.
병원에 와가지고 얼마나 걸렸죠? 시간이?
병원에 와서 한, 어, 세 시간 좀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래요. 상당히 빨리 나으셨네요. 순산, 순산한 거죠. 그 정도면 굉장히. 뭐 남편분 무슨 특별히 소감 없으세요?
저는 일단은 와이프가 어, 임신 기간 중에 좀 막 못 먹고 좀 스스로 절제하고 이런 것들이 좀 있었는데 그런 게 좀 앞으로는 해결이 된 것 같아서 좀 그게 기분이 좋고요. 그리고 좀 사실 출산할 때 뭐 저도 처음이고 막 그런 과정들을 처음 보다 보니까 이제 선생님께서 또 말씀해 주시기도 했는데 좀 막 처음에는 어려움이 있는지 알았어요. 그러니까 막 약간 뭐가 안 되면 뭐가 흡입할 수도 있다, 뭐 수술해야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돼서 아, 좀 어려움이 있는가 보다 했는데 나중에 이제 뭐 선생 간호사분들도 말씀해 주시고 하시는데 좀 일찍 나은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세 시간 만에 나- 세 시간 안쪽에 낳고 이렇게 한 게. 그래서 너무 이렇게 잘 해준 게 고맙고 그래도 아기도 건강하게 태어나 준 것 같아서 고맙습니다.
그래요. 막판에 조금 이제 골반에 끼어가지고 조금 시간 끌었는데 그 정도는 뭐 초산모에서는 뭐 흔하게 있는 일이에요. 어, 두 분은 결혼한 지 얼마 만에 임신이 되신 건가요?
저희는 작년 십이월에 결혼식을 올렸고, 어, 출산 기준으로는 일 년이 채 안 된 시점에서 아이가 나와준 거예요.
어, 십이월에 결혼했는데 지금 십일월이면은 거의 결혼해서 한 달 만에 됐다는 얘기인가요?
네.
한 두 달, 세 달.
한, 아, 두 달, 세 달?
네.
어, 굉장히 일찍 임신하셨는데 뭐 특별히 그렇게 빨리 결혼하자마자 임신하게 된 뭐 이유가 있나요?
뭐 계획에 있던 임신은 아니었는데 저희가 이제 신혼여행 다녀오고 그냥 뭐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생겨줘서 네, 이렇게 낳게 되었어요.
따로 뭐 피임할 생각이 없이 그냥 생기면 낳는다 그런 마음이었나 보죠?
그런 것도 아니었는데 그냥 한 번 그렇게 피임을 안 했던 게 그렇게 됐던 것 같아요.
아, 한 번.
네, 그 한 번이 이렇게 될지는 몰랐어요.
그날이 어느 날이신지 아시나 봐요?
알고 있어요.
뭐 특별한 날이었나요? 뭐 피임을 안 할 만큼 동황이 없었다든지 막 갑자기.
아니요, 그렇진 않았어요. 그냥 좀 그랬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피임을 쭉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특별한 어느 날 갑자기 불현듯 안 하고.
네. 네.
아, 그래요. 아들이라 그랬죠?
예.
네.
임신하고 나서 뭐 특별히 바뀐 점이 있던가요? 출산하고 나서 바뀐 점은 앞으로 이제 겪어보면서 시간을 두고 봐야 되는 거지만 임신해서 뭐 바뀐 점, 몸이든 마음이든.
어, 일단은 몸은 사실 제가 막 그렇게 조심성 있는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이제 생활을 하면서 활동하면서 좀 몸을 막 쓰거나 하는 성향이 좀 있는데 임신을 해서 아이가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뭐 몸 쓰는 것도 그렇고 먹는 것도 그렇고 신경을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생활 패턴적으로 많이 변화되었고 마음적으로는 막 약간 이제 뭐 크게 그렇게 변화된 거는 없는데 최대한 음, 좋은 생각하려고 하고 뭐 그런 그런 것들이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아까 남편분은 이제 출산하고 나니까 이제 홀가분해져서 뭐 먹는 것도 할 수 있다고 그러셨는데 어, 사실 어떤 분들은 뱃속에 있을 때가 더 훨씬 편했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음, 음.
육아하는 동안에 아이한테 계속 관심을 두고 봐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육아 계획은 뭐 어떻게 생각을 해 두셨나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닥치는 대로?
일단 막 필요한 것들을 사보려고 해서 많이 샀는데 앞으로도 좀 필요한 것들이 많이 생기니까 또 그에 맞춰서 사야 될 것 같고, 사실 어떻게 키워야겠다 이런 것들은 생각해 본 게 없어서 말씀하신 대로 좀 상황에 맞게 이렇게 좀 조언도 구하고 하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또 그 저기 장인 장모님도 그렇고 저희 부모님도 그렇고 다 엄청 가까이에 사셔서 좀 많이 도와주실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마음이 좋습니다.
밤 새벽 한 세 시쯤에 아기가 깨서 막 운다.
음,
어떡하죠 그러면?
그럼 이제
새벽 세 시에 깨서 막 울어요. 이제 배고파서 우는지 하여튼.
그 확인해 봐 이제
누가 확인을 하죠?
주로 제가 하지 않을까. <laughs> 병원, 병원에서도 새벽 담당은 저였었기 때문에 네, 볼 수 있을 때 보고 잠, 잠을 또 좀 잘 자는 편이어서
아, 낮에는 남편분이 보시고. 아, 낮에는 근데 뭐 일을 또 해야 되지 않나요?
그래서 그렇죠.
보통?
네.
그럼 그걸 할 시간, 할 시간 없네요. 낮에 일하러 가야 되니까.
그래도 이제 많이 도와줘야죠.
저녁에라도.
그래요. 그 가까이 계신다고 하니까 다행이네요. 이제 갑자기 급하면 또 부탁드릴 수 있으니까.
네.
네.
어떤 분께서 제일 아주 반가워하시던가요? 출산했다고 하니까.
일단 저희 엄마가 너무 반가워했고 너무 걱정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믿고 또 계속 기다려주고 했, 했어가지고 어, 일단 결과를 들어, 들으셨을 때 너무 좋아해 주셨고 그다음에 장인 장모님께서도 너무
음.
시부모님께서도 너무 축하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일단은 오늘 저희 산후조리원 이동하면서 보시게 되는데 제가 더 떨리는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얼마나 좋아하실지.
그래요.
네.
요즘은 조련 면회는 이제 자유롭게 되나 보죠. 코로나 때문에 이제 조련도 뭐 면회도 잘 안 되고 그랬었는데.
일단 확인을 정확히는 해봐야 되는데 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
요즘 그 무슨 노, 로, 로, 무슨 노, 바이러스들이 유행해가지고 좀 조심해야 된다고 하던데 그걸 잘 살펴봐야겠네요. 네. 요즘 출산들을 잘 안 하잖아요. 뭐 결혼도 잘 안 하지만은 그 영상을 이제 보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임신에 좀 관심 있는 분들이나 뭐 이런 분들이 보실 것 같은데 앞으로 임신이나 출산을 앞두고 있는 젊은 부부들 또는 부부가 될 가능성이 있는 분들에게 임신 출산 관련해서 뭐 조언을 해 주신다면?
어, 조언.
사실 임
주변에서 물어보진 않아요?
많이 물어보죠. 많이 물어보는데 사실 제 또 저희 또래에는 결혼조차 한 친구들이 거의 없어서 예, 그래서 막 이 출, 아기 출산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이 대화를 나누기가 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글쎄요, 그럴 것 같아서.
친구들이랑은. 그래서 뭐 형들이나 뭐 아니면 뭐 주변 뭐 사촌, 저희 누나는 이제 애기 조카가 있어서 같이 얘기도 하고 이러는데, 근데 그래서 친구들이랑 그런 얘기를 안 하고, 근데 이제 뭐 혹시나 이렇게 시청자분들 중에 그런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 사실 저희가 임신에 대해서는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뭐한 게 계획한 것도 아니었고 되게 우연치 않게 생긴 아기였어서 뭐 열심히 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또 요새 그렇지만은 않더라고요. 또 이렇게 그냥 실적을 보니까. 그래서 저는 그래도 개인적으로 계속 좀 남자의 입장에서는 체력을 가꾸고 막 운동을 좀 찾아서 좀 하고 그렇게 하는 게 그래도 영향은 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합니다. 네.
그렇죠. 아이를 키우려면 이제 책임을 져야 되는데 한 생명을 체력이든 정신력이든 또 경제력에서든 많은 준비가 필요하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결혼한 것에 대해서는 뭐 해주실 말씀이 없나요? 혹시 결혼 안 한 친구들도 많이 있고 하다는데.
결혼이요? 결혼에
결혼에 대해서 야, 결혼은 가능하면 늦게 해라. 또는 아예 하지 말아라. 아니면 내가 해보니까 아주 좋더라. 솔직하게 한번 얘기를
음, 저는 어, 결혼하고 난 생활이 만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주변에서 이제 결혼 생각이 조금이라도 있다고 하면은 어, 결혼 꼭 했으면 좋겠다고, 가능한 빨리 결혼을 해서 이제 빨리 아이를 또 가져서 같이 이렇게 생활을 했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많이 하는 편이기는 하거든요.
하신다면.
그래서 이제 결혼에 대한 생각이 있으시거나 준비를 하시거나 하는 분들이 만약에 보신다면 저는 어, 매우 매우 즐거워 좋은 생활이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네.
아, 그래요. 잘해주시나 보네요.
네.
결혼에, 결혼한 안 했을 때 비해서 결혼한 것이 가장 큰 장점 하나만 딱 꼽는다면?
가장 큰 장점이요?
저희가 결혼 장려 <laughs> 프로그램이라서 이게 결혼을 해야 뭐 임신도 할 거고.
이게 저희도 한 일 년 정도 동안은 같이 그냥 결혼 안 한 상태에서 지내본 적이 있는데, 사실 처음에는 이제 결혼을 하고 나서 그냥 같은 생활이 아닌가 하고 이렇게 생각을 할 때가 있었어요.
장점.
왜냐면 집만 이사를 했지 뭐 어차피 매일 같이 있고 이런 것들은 비슷하니까. 근데 사실은 그 마음에서 오는 뭔가 안정감이나 그런 것들이 다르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제가 생각했을 때 그런 무게감도 좀 다르고, 근데 그랬을 때에 느껴지는 뭔가, 어, 책임감도 있지만 그런 것들이 기분 좋게 다가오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또 이렇게 소중한 아기도 태어나줘서 뭔가 어제 이렇게 둘이를 보는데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대부분 결혼, 그러니까 뜻이 맞고 이렇게 맞는 분을 만난다면 너무 좋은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든든함.
네.
산모는 뭐 결혼해서 제일 좋은 점.
제일 좋은 점.
네.
어, 일단은 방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 그렇게 시간을 따로 내서 뭔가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도, 그러니까 이게 곧 같이 있는 시간이 많아서 그게 가장 좋은 것 같고, 그다음에 서로에 대해서 이제 몰랐던 점들을 그렇게 하다 보면 많이 알게 되니까 또 그 알아가는 재미도 있는 것 같고, 그다음에 다른 부분을 맞춰 나갔을 때 또 그 약간의 희열이라고 할까? 또 약간 동반자 같은 느낌이 또 더욱 드는 것 같아서 그런 곳에서 오는 끈끈함 그런 것도 좋은 것 같고, 네, 좋은 것 같아요.
음,
저는.
자, 손동생은 뭐 물어 궁금한 거 물어볼 거 있으면 좀 드리고.
제가 얼마 전에 친구를 만났는데 친구가 이제 삼십칠 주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그랬어요. 자기는 모성애가 좀 없는 것 같다고.
음,
음,
왜냐면 아직 뱃속에 있어서 그런가. 그래서 제가 물어봤거든요. 너는 애기랑 너랑 분만 중에 응급상황이면 넌 누가 살 거냐? 하니까 자기가 살겠대요.
음,
근데 엄마도 오늘 아까 말씀하셨었잖아요. 맨 처음에 애기 낳을 때는 이게 잘 이제 보니까 내가 엄마가 된 것 같다고 뱃속에 있었을 땐 잘 몰랐는데 엄마는 그럼 아기를 위해서 목숨을 줄 수 있어요?
네. 그 상황이라면요?
네. 아니요, 지금이요.
출산, 지금요?
네.
어, 지금, 지금은 근데 뭔가 남편의 더 마음이 커서 아직은 그렇게 확답을 내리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네. 키워야 되는구나, 역시.
네, 저기 대부분 대부분 그렇고 흔히 지금 친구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어, 이 모성애라는 게 어느 날 갑자기 그냥 막 애기 임신하자마자 막 뿜뿜 생기는 게 아니고 뭐 그런 분도 있긴 해요.
진짜요. 전 충격받았어요.
간혹. 근데 드물고.
음,
자, 아기 이제 아는 상태에서 좀 찍고 마무리해야 되겠네요.
네.
아, 뭐 이거 어떻게 키우지 앞으로? 어, 걱정이다 이런 생각은 별로 들진 않으시나 봐요.
네, 너무 좋아요.
저는 들어요.
그래요. 육아 잘 하시고 행복한 어, 생활 되시길 바라고 인터뷰에 어, 협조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네.
축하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